자, 잠깐 기계임 좀 채우느라. 자, 출발합니다. 자, 양팔 벌려서 뒤에 손잡이들 꽉 잡고요. 나 여기 까만색에 빨간색 캡 부분 우리 스냅백 쓴 총각 우리 단골이죠. 그죠, 그죠? 어, 우리 단골 아니에요? 항상 혼자 오시는 분. 혹시 지난주에도 그 바지 입고 와서 내가 우리 아빠 사각 트렁크 바지랑 똑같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? 그 바지를 같은 바지만 사는 건가? <laughs> 어, 진짜 뻔하지고 이 바지랑 똑같은 팬티가 있어요, 우리 아버지가. 어, 걔보다 기장은 조금 짧아. 이 치마 안에 바지 입었습니까? 그냥 할게. 몇 살이에요? 나이가? 스무 살. 아유, 어리네. 자, 즐거운 시간 되고요. 가죠. 자, 모쪼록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시간 저희 월미도 마이랜드와 자, 저희 유튜브 주태배기 채널 자, JTBETV와 함께 하시고요. 나 얘는 왜 한쪽 다리를 이 왜 이래? 아, 쭈구리. 어, 이 뭐야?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뻣뻣해? <laughs> 이 그렇게 안 생겼는데. 너 그 손은 뭐니 왜 그러니? 어, 이 뭐 대욕죄인인가? 어? 어디 가게? 야, 얘 진짜 뻣뻣하다 얘. 어머, 어머, 내 왜 이러지? 어머, 어머, 어, 야, 축지포, 고추, 좌삼삼, 다이아몬드 스텝? 야, 중심은 잘 잡는데 되게 이상하게 걸어. <laughs> 야, 원빈 너 뭐하냐? 야, 너는 우리 반직원이 그 뒤에 있는 분은 누구야? 아, 이 형도 우리 단골이네. 형, 웃돌이 조금만 큰 거 입어요. 아, 남잔데 글래머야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게 머선 일이고. 아우, 왜 이렇게 글래머. 아우, 이 세상에. 아우, 카메라만 없었으면 그냥 그 조절 없이 멘트 나갔을 건데. <laughs> 아, 옆에 여학생들. 얘는 갑자기 왜 점프를 뛰어? 머리에 김 붙이고. 아주 우리 이것들이 카메라만 키면 그냥 오바를. 야, 이런다고 어지간해서 뜰 수 없다니까. 굴르는 정도로 안 돼. 야, 갑자기 뛰다가 덤블링을 해버려. 어? 갑자기 좀 이상, 아니면 갑자기 굴르다가 갑자기 바지를 반쯤 내려. <laughs> 아, 거기 임자 있는 오빠들 건드리면 안 돼. 야, 우리 쇼다리, 우리 단골 커플. 어, 남친이, 그 남자친구 같이 왔던? 왜 이렇게 많이 변했냐, 남자친구가? 야, 되게 깔끔, 뭐가 달라진 거야? 머리 색깔이 까매졌구나. 야, 백 배 낫다, 깜짝머리가. 아, 훨씬 낫다. 이제 빨리 더, 더 잘생겨졌으니까 얘 버리고 빨리 다른 여자 만나. <laughs> 어? 어머, 자기. 어, 여자친구 되게 조그매. 아, 우리 단골 커플이에요. 아, 우리 이것들이 흥미진진. 야, 중딩들, 급식들 다 고개 돌려. 이 밖 그냥 어딜 쳐다 이것들이. 보지마, 십구 금이야. 그 옆에 그 저 아빠 사각반스 형은 괜찮아요. 거기는 성인 인증했잖아요. <laughs> 어머, 자기 왜 이래? 자기야, 너 왜 자꾸 내 오른쪽 엉덩이를 찔러? 어머, 자기, 자기 궁뎅이는 카카오톡 어피치? 자기, 야, 이거 뭐 이렇게 잡아? 이게 무슨 일이고? <laughs> 졸라 빨라. 야, 엉덩이에 지피에스가 있나봐. 아, 어떻게 빈자리를 뒤로 가서 찾아가?
어, 그 신발 갖고 오고요. 아, 여자친구 되게 조그매. 짧은 다리로 되게 잘 뛰어. 아, 저, 저 뛰는 거 봐. 어, 저 뛰는 거. 어? 그 옆에 그 사각반 수영 조심해요. 항상 혼자 오신 분이에요. 나 여긴도 여학생 둘이 탄 거지. 깜장 반바지랑 옆에 하얀 티에 깜장 자켓, 그지? 어, 아우, 이 귀요미들. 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? 아, 몇 학년이야? 중학교 이 학년? 아, 너네 중딩들 아니야? 고등학생이야? 아, 너는 고등학생이고 왼쪽에 있는 중학생이야? 아, 얘는 중이고 너는 고일이야? 네가 네가 언니고 얘가 두 살 동생이야? 아, 말도 안 돼. <laughs> 너네 친자매야 혹시? 그냥 아는 언니 동생이지. 야, 그냥 맞짱 떠서 이긴 사람이 언니 하면 동생이 평생 언니 할 수 있어. 야, 동생 되게 크다, 키가. 아니야, 우리 동생이 막 무시하게 큰 것보다 언니가 작아. <laughs> 와, 나, 어, 너 귀엽다. 인천 살아? 아, 고등학생인데 너무 귀엽다. 어디서 왔어? 수원? 어, 수원이면 괜찮네. 수원에도 실내디팡 있잖아. 그지? 아, 근데 거기 애기들이 너무 많어. 다 키가 거기 손님이 다 너만해. 어, 얘 너무 귀여워. <laughs> 조그만데 얼굴이 동그래. 동생은 뭐 운동선수야? 어, 운동했었니? 아니, 다리가 근육질이길래. 야, 종아리 알통이 좀 나오길래. 나 수원 되게 자주 가. 야, 반갑다. 수원 진짜 좋은 동네야. 야, 동생 너가 안 돼. 언니가 동생을 어떻게 잡아줘. 야, 장난해. 너는 스몰이고 얘는 엑스라지인데. 장난해. 동생이 너보다 머리 하나가 더 큰데. 어? 야, 너 언니가 동생을 어떻게 잡아? <laughs> 안 되지. 어, 야, 동생 왜 이래? 야, 키 되게 크다. 어, 좋겠다. 키 걱정은 없겠다. 야. 너 언니가 너보다 작다고 막 언니 무시하고 그러면 안 돼. 알겠지? 너 반말하고 그러면 안 돼. 나 이 머리에 김 붙인 애 원래 여기 있었니? 너 어디 있다가 일로 왔어? 머리에 김. 아, 나 진짜 여학생들 이 회색 바지 이것 좀 안 입었으면 좋겠어. 아무리 봐도 나 그 어디 절에서 보살님 바지를 세면. 저기 뒤에 월미사 주지스님 전화 왔어. 너 회색 바지. 스님 오늘 저기 바지 빨아서 저 널어놨더니 어떤 이상한 애 둘이 와서 세벼 갔대. 지팡 쪽으로 갔대. 저기 밑에 뭐예요? 머리에 김 붙인 애제. 그 옆에 신발로 때릴라 그랬나. 야, 이 나쁜 지집애 내 자리야. 저로 가. 이 신발로 그냥 뒤통수를. 아니, 야, 이 삼촌이 왜, 왜 여학생을 바닥에 꽂아? 아니, 방금 잡았다 얼굴 보더니 바닥에 던져버렸어. 야, 이 쓰레기네, 이 아저씨 가운데. 자, 수고들 많았습니다. 이제 마지막 라스트 정리하러 가요. 어, 야, 우리 연수 친구 얘 완전 애기 같다, 야, 조금해서.
어, 같이 온 애가 그 이름 뭐더라? 희 뭔데? 어, 어. 그 친구랑은 안 와? 아, 아, 다리가 아프다고. 그러면 다 낫고 오라 그래. 그 옆에 친구는 디팡 좀 타봤나 보다. 근데 친구한테 얘기 안 해줬나 봐. 여긴 그러고 타도 이게, 이게 소용이 없다고. 이 실내 디팡 타는 애들, 얘들아, 여기 월미도잖아. 삼인 오빠야. 얘들아, 이렇게 타는 게 이게 소용이 없다니까, 얘들아. <laughs> 어? 그러니까 한 손으로 타는 게 니네 동네에서 하는 거야. 너 때문에, 너네 때문에 옆에 언니 지금 엎드려 있잖아, 지금. 어, 왜 저기 옆에 글래머 오빠한테 자꾸 가요, 세 분 다. 이리 와. 아니, 좀 잡아주지. 이쁜 아가씨 세 명 가는데 왜 도망을 가요? 아, 나 이 형 부끄럽네. 부끄러워. 얼굴 빨개졌네. <laughs> 얼굴 빨개졌네. 어, 나 같으면 저기 세 명 동시에 다 잡아주겠다. 자, 옆에 우리 이쁜이 아가씨들. 나 치마라서 조금 살살 했는데 그냥 할게요. 나 깜빡했다. 일로 와. 지금부터 치마를 티셔츠로 만들어주겠다. 아, 우리 째끝에 하얀 티 그 바지가 작아서 터진 거 아니지? 그 원래 패션이지? 어, 귀여워. 어, 저 발가락 주먹 쥐고 있어. 어, 귀여워. 야, 낫다. 힘들 더럽게 세네. 아, 요즘에 어디 야, 집에서 손빨래를 하나 보양식을 먹나 그냥. 자, 역시 우리 여학생들도 타느라 수고했고. 얜 되게 탄력이 있어, 얘가. 야, 너 뭐해? 어? 우리 머리 긴 붙이고. 야, 머리 진짜 길다. 자, 옆쪽에 우리 커플들도. 아, 나 이 멜빵 귀여워. 아우, 조금해. 아우, 세상에 완전 애기네. 아, 이 중딩이야? 아, 이렇게 동생, 친동생, 누구 동생? 여자친구 동생. 아, 여기는 여자친구 동생 내외야? 언니네 내외랑 동생네 내외랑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는 거야? 아주 놀고들 있네, 놀고들. 아, 동생 귀여워. 아우, 저 멜빵에 레이스도 달렸어. 날아가겠어. 야, 옆에 남자친구 뭐해? 여자친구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데. 어? 어, 잡아줘야지. 그렇지. 야, 이렇게 자매 내외가 동시에. 우와, 동시에. 이게 뭐 단체전이요, 이것들이. 이게 자꾸 오늘 많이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. 동생 떨어지. 아니, 이 조그만, 요 조그만 여자친구 떨어지는데 남친 지만 살겠다고 얘랑 헤어져. 어? 이런 사람들 아주 아주 남자친구들 둘 다 쌩까네, 이 나쁜 놈들이야. <laughs> 어, 있을 때 잘해요. 우리 땡땡이 반바지 형 지금 삼 년째 혼자 온다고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. 야. 어? 이렇게 귀여운 여자친구들을. 자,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들 수고했고, 우리 언니 같은 동생이랑 동생 같은 언니도 고생했죠. 그 옆에 저기 원빈 삼촌 조심해. 조심해. <laughs> 자, 마지막 여기까지 내려가실 때 올라오신 쪽 반대쪽이에요. 안녕히 들어가.
B I B I B I B I B I B I.